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분다버그 진저비어라는 음료수고요. 이제 탄산이 들어있습니다. 유리병이고요. 예, 이렇게 개인 카페 같은 데 보시면 이렇게 분다버그 판매하는 곳이 종종 있습니다. 예, 진저비어 375ml 이렇게 유리병에 들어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분다버그 진저비어 탄산음료로 등록돼 있고요. 375ml 들어있고 칼로리는 170칼로리입니다. 170칼로리. 예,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들어있는데 이제 생강 뿌리가 이제 가장 중점으로 들어있고요. 이제 마셔보시면은 이 생강의 맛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탄산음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생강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진저비어, 이 분다버그 이 탄산음료를 굉장히 좋아하고 선호합니다. 예, 유리병이라서 이제 조금 무게가 있고 그렇긴 한데, 예, 드셔보시면은 예, 맛있고 굉장히 깔끔한 그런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